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우리 아이 잇몸 건강을 위한 뽀로로 전동칫솔모 40% 할인된 6,000원에 만나보세요. 뽀로로 친구들과 즐겁게 양치하며 깨끗하고 건강한 치아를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Roomxyd 다이슨 청소기 거치대가 놀라운 할인으로 견고한 알루미늄 거치대로 청소기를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최대 53% 할인 혜택으로 32,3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산뜻한 바람으로 머릿결을 관리해줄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드라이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5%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드럽고 건강한 머릿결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KITOU 프리미엄 보풀 제거기로 옷을 새 것처럼 육중날과 3단 조절 기능으로 섬유 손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하세요. 44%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. 독일 기술의 저소음 냉풍기를 98% 파격 할인된 3,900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한 바람과 편리한 리모컨, 이동식 디자인으로 올여름 시원함을 책임집니다. 지금.